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지난 시간 국민대학교의 2023학년도 수시 입결을 분석했던 것에 이어 오늘은 광명상가 라인 중 첫 번째로 광운대학교의 2023학년도 수시 입결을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광운대학교는 여태 눈에 띄는 전형 변동까지는 일으킨 적이 없는데 2024학년도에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전형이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전형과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전형으로 분리되고 평가 항목도 각각 변경되었기에 입시 지원 전략을 기존과 다르게 수립하셔야 한다는 점을 알려드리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광운대학교의 2024학년도 수시 전형 계획 분석 콘텐츠 및 2022학년도 수시 입결 분석 콘텐츠, 그리고 2개년 주요 수시 전형의 변화를 정리한 자료입니다. 2개년 전형 변화 비교 자료에서도 알 수 있지만 광운대학교 2024학년도 입시에서 생긴 가장 큰 변화는 역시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전형의 분할 모집입니다. 정확히는 기존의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전형의 인원을 떼어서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전형 2 서류형을 신설하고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전형의 전형 방법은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전형 1 면접형으로 이어지는 형태입니다. 광운대학교 2024학년도 확정 수시 모집 요강에 기재된 주요 변경사항 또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첨단학과 신설 및 증원에 대한 규제를 완화함에 따라 광운대학교에서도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을 인공지능 융합대학으로 변경하면서 로봇학부 AI 로봇 전공을 신설하였으며 기존의 로봇학부를 인공지능 융합대학 로봇학부 정보제어 지능시스템 전공으로 편입시켰습니다. 전자정보공과대학에도 반도체 시스템 공학부가 신설되었고 이러한 사항이 반영되어 2024학년도 확정 수시 모집 요강에서는 2024학년도 전형 계획에서보다 수시 모집 모든 전형의 인원이 조금씩 늘어난 모습입니다. 그리고 2024학년도부터 교육부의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에 따라 과학기술원을 제외한 모든 종합대학교에서 자기소개서 제출이 폐지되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미리 2022학년도부터 자기소개서를 폐지한 대학도 여럿 있었지만 광운대학교에서는 2023학년도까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활용하였고 대교협 1, 2번 공통문항뿐 아니라 지원 동기 및 학업 계획을 묻는 대학 자체 3번 문항까지 작성하도록 하는 등 자기소개서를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어느 정도 비중 있게 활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는 자기소개서가 없으니 이 팀장이 국민대학교 2023학년도 수시 입결 분석 콘텐츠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광운대학교 입시를 위해서도 광운대학교가 자기소개서를 통해 여러분께 묻고자 했던 진로 관련 노력, 전공에 관한 의지, 공동체 의식 등을 생활기록부 및 면접에서 잘 보여줄 수 있도록 더욱 신경 쓰실 필요가 있겠죠. 본격적으로 2023학년도 광운대학교 수시 입결을 다루기에 앞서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첫 번째로 본 콘텐츠의 자료는 최종 등록자의 내신 성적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최초 합격을 노리고 광운대학교에 안정 지원을 하려는 학생들은 비교적 상향된 내신 기준을 적용해야 한다는 점, 두 번째로 입학처 공식 입결 자료나 대학 어디가 입결 자료나 광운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반영하는 주요 교과의 내신 성적을 산출한 자료이므로 본인이 지원할 계열을 확인하고 이에 맞게 성적을 산출하신 이후에 해당 자료와 비교해 보셔야 한다는 점, 세 번째로 언제나 그렇듯 학생부 종합전형은 정성평가를 실시하여 해당 교과 내신 성적이 서류평가에 직접 반영되지는 않았다는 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릴 전형은 2022학년도부터 꾸준히 전형 이름과 전형 방법을 유지해오고 있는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입니다. 전형 구성도 동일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없기 때문에 입결에 변화를 줄 만한 내부 요인은 없습니다. 이후 말씀드리겠지만 과년도의 입결이 당해의 입결이나 경쟁률에 영향을 미칠 수는 있겠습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의 2023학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국민대학교 2023학년도 수시 입결 분석 콘텐츠에서와 마찬가지로 편차 1은 최종 등록자의 평균 성적에서 50% 내신 컷 성적을, 편차 2는 최종 등록자의 평균 성적에서 70% 내신 컷 성적을, 편차 3은 최종 등록자의 50% 내신 컷 성적에서 70% 내신 컷 성적을 뺀 값이며 모집 인원이나 최종 등록 인원이 3명 이하인 등의 이유로 대학 어디가 측에서 입결 자료를 공개하지 않은 경우 비공개라 입력하였으니 자료 해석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등록자의 전체 내신 평균은 2.08 정도로 국민대학교 학생부교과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에서보다 높은데 이는 광운대학교 학생부교과 지역균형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전형은 특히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면 더더욱 모의고사 수능에 대한 부담을 가지고 있는 고내신 학생들이 유입이 늘어나며 반대로 본인이 내신 성적이 살짝 아쉽다고 판단될 시 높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는 전형에 지원하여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면 합격의 확률이 올라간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편차값들을 살펴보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학생부 교과 전형답게 최종 합격자들 간 내신 분포가 균일한 편입니다. 간혹 건축공학과처럼 최종 등록자의 50%, 70% 내신 컷에 비해 평균이 뚝 떨어진 모집 단위가 있을 수 있는데 2022학년도 주요 종합대학 수시 전형별 신입생 고교 유형 분석 콘텐츠를 보시면 광운대학교는 2022학년도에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과학고, 외고, 국제고, 자사고 출신 합격자가 0명이기 때문에 이는 특목고 출신 학생의 영향이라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 대신 경쟁률이 낮고 충원도 지난해보다는 많이 돌만한 모집 단위를 잘 골라 지원하면 기대치 못한 뜻밖의 합격을 거둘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 사실 이는 어느 정도 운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의 2개년 입결 비교 자료입니다. 2023학년도의 경쟁률은 2022학년도의 입결이 영향을 미친다고 이 팀장이 말씀드렸죠. 이번에도 역시 경쟁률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전자통신공학과, 수학과, 화학과는 2021학년도에 비해 2022학년도 입결이 꽤 하락했고 경쟁률이 줄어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와 국제통상학부는 2021학년도에 비해 2022학년도 평균 내신 등급이 1등급 이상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국제학부의 경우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 성적 및 70% 내신 컷이 모두 올라갔음에도 경쟁률은 상승하였으니 항상 예외는 발생한다는 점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기과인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는 2021학년도에 이례적인 빵꾸 현상을 겪고 나서 계속 입결 및 경쟁률이 출렁거리고 있는데 2023학년도에도 그 여파가 지속된 것으로 보이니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이 팀장이 광운대학교 2022학년도 수시 입결 분석 콘텐츠에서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특징적인 점은 2023학년도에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의 입결이 전반적으로 상승했다는 것입니다. 2023학년도에 광명상가 라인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교과 100% 학생부 교과 전형은 광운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 및 명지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 둘이었기 때문에 광명상가 라인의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안정해서 하향 지원을 하고자 하던 준수한 내신을 가진 학생들이 해당 두 전형으로 많이 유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명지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은 반영 교과별 상위 4과목을 반영해서 광운대학교와 완벽히 똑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입결이 올라갔다는 점, 전체 전형의 경쟁률을 봤을 때 광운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은 2022학년도 8.86대 1에서 2023학년도 10.59대 1, 명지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은 2022학년도 5.64대 1에서 2023학년도 13.24대 1로 늘어났다는 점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수험생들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안정 지원을 하려는 경향성이 두드러진 것으로 추측됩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전형은 광운대학교의 대표적인 학생부 종합 전형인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전형입니다. 2024학년도에 해당 전형이 둘로 나뉘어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전형 서류형이 분리되었다는 점을 제외하고 면접형 학생부 종합 전형만 생각하면 동일한 전형 방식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이 2023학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최종 등록자들이 평균 성적은 대략적으로 3.1등급에 해당하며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보다 1등급 정도 낮죠. 특히 최종 등록자의 평균 성적이나 70% 내신컷까지 모두 3점 초중반대에 분포하는 모집 단위도 꽤 발생하고 있는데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께서는 특목고등학교 학생들이 입결에 미칠 영향을 염두에 두셔서 지원 전략을 설계하셔야 합니다. 아까 광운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의 합격자가 거의 모두 일반 고등학교 출신 학생들이었다면 광명상가 라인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광운대학교와 가톨릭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이 특목고등학교 출신 학생들의 비율이 높은 편으로 분명히 내신이 낮지만 비교과 면접 역량이 뛰어나 합격한 특목고 학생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평균 성적이나 50%, 70% 내신 컷 성적만 보고 광운대학교를 안정 지원 범위라고 판단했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다는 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편차 지표의 값이 0에 가까울수록 내신이 비슷한 학생들이, 쉽게 말하면 내신도 비교과도 비슷한 수준이 고만고만한 학생들이 같이 많이 합격했으며 편차 지표의 값이 0에서 멀어질수록 내신도 비교과도 좋은 학생부터 시작해서 높은 내신으로 아쉬운 비교과를 조금 커버한 학생, 낮은 내신을 파격적인 비교과 및 면접 역량으로 커버한 학생 등 다양한 합격군이 존재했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해당 전형이 2개년 입결 비교 변화 분석 자료입니다. 2022학년도에는 광운대학교에서 자기소개서를 유지하면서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전형의 경쟁률이 다소 줄어들었는데 2023학년도에 들어 경쟁률을 회복하였습니다. 2022학년도에는 자기소개서도 번거롭겠다, 자기소개서를 폐지한 대학이 많으니 아예 자기소개서 없이 수시 전형을 꾸리는 학생들이 늘어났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2023학년도에 국숭세단 라인에서는 국민대학교, 숭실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광명상가 라인에서는 광운대학교, 가톨릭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그리고 명지대학교 학생부 종합 명지인재 서류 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를 쓰지 않겠다고 결심했을 때의 선택지가 그렇게까지는 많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자기소개서가 여러분들이 강점을 강조하고 부족한 점을 보완할 수 있는 수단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자기소개서가 그렇게까지 성가신 존재만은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으며 자기소개서를 쓰는 전형을 선택하게 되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 인재 전형에서 충원율이 줄어듦과 함께 입결이 상승하였고 학생부 교과 지역 균형 전형에 비해 충원율이 많이 낮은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숭세단 및 광명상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전형이 주를 이루기에 다른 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못 맞춰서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 인재 전형에 등록하게 된 학생들은 거의 없을 것이라 보이고 2단계 면접을 준비해야 하는 면접형 전형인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 인재 전형에 지원한 학생들은 실제로 광운대학교에 등록하고자 하는 비율이 높으며 이와 함께 공과대학의 강세를 보이는 광운대학교를 선호하는 수험생들이 늘어난 탓이 아닐까 싶습니다. 2024학년도부터 광운대학교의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2 전형 서류형이 신설된 사항이 2024학년도 광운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이 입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지 문의해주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이 많으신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2 전형 서류형이 내신 성적이 더 높게 형성될 것입니다. 지난 국민대학교 2023학년도 수시 입결 분석 콘텐츠에서는 국민대학교 면접형과 서류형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유의미한 입결 차이가 발생하지 않으니 본인이 상태에 맞게 전형을 선택하라고 이 팀장이 말씀드린 것과 배치되어 혼란스러우실 수도 있으나 정확히 광운대학교 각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항목 및 반영 비율을 살펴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일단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전형 면접형에서는 50%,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전형 서류형에서는 45%로 두 전형 모두에서 가장 높은 비율로 평가하는 진로 역량의 평가 요소를 보셔도 전공 관련 교과 성취도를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팀장이 새로운 학생부 종합 전형 평가 요소를 분석하며 설명해드렸듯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도 교과 성적은 아예 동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다 직접적으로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전형 면접형보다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전형 서류형에서의 학업 역량 비중이 10%나 높죠. 평가 요소 세부 내용을 읽어보시면 학업 역량이 반드시 정량적인 내신 성적을 의미하는 것은 당연히 아니지만 전체적인 교과 성적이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 어느 정도인지를 떡하니 평가하고 있으니 지원 전공 관련 성적 추이뿐 아니라 전체적인 학업 성적도 중요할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2023학년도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전형의 평가 요소와 비교해서 학업 역량 평가 비율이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고려하였을 때 기존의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전형 입결보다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2 전형 서류형의 입결은 높게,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전형 면접형의 입결은 다소 낮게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다른 항목의 영향력도 무시할 수 없고 특히 학생부 종합 광운참빛인재 1 전형 면접형은 면접평가에서 학업 성취보다 발전 가능성, 논리적 사고력, 인성평가에 집중하기 때문에 절대적이지는 않다는 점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콘텐츠가 광운대학교 입시를 준비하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